당신의 침묵, 그것은 빈 공간이 아니다. 모든 소음보다 더 크게 울리는 하나의 선언이다. 한때 당신의 관심은 그녀의 세계를 비추는 태양이었다. 모든 것이 그 빛 아래에서 의미를 찾고 춤을 추었다. 그녀는 그 관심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했다. 당신의 눈은 그녀가 진짜임을 증명하는 유일한 거울이었다. 하지만 이제 태양은 꺼졌다. 당신은 돌아섰고 그녀의 세계는 갑작스러운 암흑과 영원한 겨울에 잠겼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관심을 주지 않았을 때 그녀의 에고에 일어나는 일의 시작이다. 첫 번째 단계는 부인이다. 시스템 오류라고, 일시적인 통신 장애라고 믿는다. 그녀는 휴대폰을 확인하고 또 확인한다. 당신이 보냈을지 모를, 시스템이 놓쳤을 법한 신호를 찾아서. 이것은 논리적인 행동이 아니다. 이것은 중독자가 마지막 남은 약을 찾는 것과 같은 필사적인 몸부림이다. 부인이 실패하면 두 번째 단계인 분노가 찾아온다. 어떻게 감히, 내가 누구인데? 분노는 당신을 향하고 이내 세상을 향하며 결국 자기 자신에게로 향한다. 그녀의 에고는 상처 입은 짐승처럼 울부짖는다. 자신의 가치가 이렇게 쉽게 무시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견딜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심리학이다. 그녀의 자아 구조가 뿌리부터 흔들리는 현상이다. 그녀의 자존감은 내면에서 생성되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외부에서, 특히 당신에게서 공급받는 자원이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나르시시즘적 공급, narcissistic supply이라고 부른다. 칭찬, 감탄, 주목, 심지어 두려움까지도 여기에 포함된다. 당신은 그녀에게 가장 순도 높은 연료, 가장 강력한 마약이었다. 당신의 무관심은 가장 혹독한 금단 증상이다. 이제 세 번째 단계, 협상이 시작된다. 에고는 어떻게든 공급을 재개하기 위해 발버둥친다. 그녀는 다른 사람이 될 것이다. 당신이 원했던 그 모습, 당신이 좋아했던 그 농담, 당신이 그리워할 그 기억을 연기할 것이다. 혹은 질투를 유발하려 할 수도 있다. 다른 공급원을 찾았다는 신호를 보내 당신의 경쟁심을 자극하려 한다. 이 모든 것은 계산된 행동이다. 반응을 얻기 위한, 당신의 감정을 낳기 위한 정교한 미끼다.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침묵한다. 미끼는 허공에 매달려 있을 뿐이다. 모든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면 네 번째 단계, 우울의 늪이 찾아온다. 이것은 슬픔과는 다르다. 슬픔은 무언가를 잃었을 때 느끼는 감정이다. 이 우울은 자기 자신을 잃었을 때 찾아온다. 그녀의 세계는 색을 잃고 모든 것은 무의미해진다. 거울 속의 자신은 더 이상 아는 사람이 아니다. 텅 빈 껍데기일 뿐. 에고는 더 이상 저항하지 않는다. 방어 기제는 무너졌고 성벽은 함락되었다.
이제 남은 것은 완전한 공허함뿐이다. 여기에 한 여자가 있다. 그녀의 이름은 엘라라. 그녀는 관심의 건축가이자 찬사의 여왕이었다. 그녀의 웃음은 방 안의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이야기는 모두를 매혹시켰다. 그녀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을 지배했다. 하지만 그곳에는 사일러스가 있었다. 그는 그녀의 마법에 걸리지 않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그는 그저 지켜볼 뿐이었다. 처음에 엘라라는 그의 무관심을 도전으로 여겼다. 정복해야 할 새로운 영토. 그녀는 모든 매력을 동원해 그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미지근한 예의뿐이었다. 뚫을 수 없는 벽, 반영이 없는 거울이었다. 그녀의 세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수백 명의 찬사보다 단 한 명의 무관심이 더 크게 울렸다. 그녀는 그에게 집착하기 시작했다. 그의 소셜미디어를 분석하고 그의 친구들에게 넌지시 물었다. 그녀의 세계는 그 한 사람으로 축소되었다. 그녀의 에고는 필사적이었다. 내게는 결함이 없다. 문제는 그에게 있다. 하지만 속삭임은 멈추지 않았다. 만약 내가 부족하다면. 이것이 진실의 순간이다. 당신의 무관심이 의도치 않게 만들어낸 잔인한 폭로의 순간. 당신의 침묵은 공격이 아니었다. 그것은 거울이었다. 그녀가 평생 공들여 만든 완벽한 나라는 가면 뒤에 숨겨진 것을 비추는 거울. 그녀의 에고, 즉 타인의 인정으로 지어진 그 성은 기초가 부실했다. 모래 위에 지은 성이었다. 당신은 폭풍을 일으키지 않았다. 당신은 그저 파도가 되기를 멈췄을 뿐이다. 그러자 성은 스스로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무너지기 시작했다. 이것이 바로 에고의 죽음이다. 끔찍하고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변혁의 기회이기도 하다. 외부의 공급이 끊겼을 때 그녀는 두 가지 선택지 앞에 놓인다. 완전히 소멸하거나 혹은 내면에서 스스로의 가치를 찾거나. 그녀는 처음으로 묻게 된다. 모두가 사라졌을 때 나는 누구인가? 아무도 박수치지 않을 때 나의 가치는 무엇인가? 이 과정은 고통스럽다. 자신의 일부가 죽는 것을 지켜보는 것과 같다. 거짓된 자아, 기생하던 자아의 장례식이다. 하지만 그 잿더미 속에서 진짜 나가 싹틀 수 있다. 타인의 시선에 의존하지 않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 당신은 그녀를 파괴한 것이 아니다. 당신은 그저 환상을 걷어냈을 뿐이다. 당신의 무관심은 그녀의 에고에게는 사형 선고였지만 그녀의 영혼에게는 해방의 기회였다. 기억하라. 당신의 행동은 언제나 파문을 일으킨다. 때로는 가장 조용한 행동이 가장 큰 파문을 만든다.